일상과 미래가 특별한 이곳. 날씨 좋은 날 모델하우스 갔다 왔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수영강이 펼쳐진다면 어떨까요? 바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쁜 하루의 끝, 고급 호텔을 닮은 디자인, 욕조에 몸을 담그는 시간, 작은 호서지만 당신에게 필요한 여유. 서재, 취미, 자녀의 방으로 다목적 활용이 가능한 이 공간, 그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지만 살아보면 알게 됩니다. 팬트리 하나가 주는 삶의 여유, 햇살이 가득한 창, 답답함 없이 살아가는 공간에서 숨은 매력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웃고 꿈을 꾸고 가끔은 창밖의 수영강을 바라보며 조용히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십일자형 주방, 넉넉한 수납, 편리한 동선, 주방이 넓으면 하루가 편안해진다는 걸 살아보면 곧 알게 됩니다. 다용도실, 세탁실, 에어컨 실외기실은 섬세하게 배려된 생활 속 작은 디테일까지 당신의 하루를 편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넉넉한 안방과 호텔 스타일의 욕실, 그리고 사계절을 품을 수 있는 드레스룸, 여기서는 충분하다는 말이 자연스럽습니다. 누구나 꿈꾸지만 누구나 누릴 수 없는 공간, 센텀파크 에스케이뷰에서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